저는 그 직원분들이 너무 재미있는 것들 미리 좀 많이 선보이셔가지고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 아무래도 코로나여서 집에서 좀 온라인 컨텐츠들을 많이 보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을 좀 소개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우선은 첫 번째 추천인데요. 제가 이거 써먹으려고 또 오늘 아침에 급하게 캡처했거든요. <laughs> 혹시 아무튼 출근이라는 그 프로 아세요? 거기에서 그 언젠간 잘리고 회사는 망하고 우리는 죽는다라는 문장을 이제 컴퓨터 아래에다가 붙여놓고 일하는 대기업 카드 회사 대리 이동수님이 되게 화제가 되었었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운영하는 무빙워터라는 채널이에요. 근데 이분이 되게 그냥 뭐 맨날 일하고 육아하고 똑같은 일상 속에서 좀 그 속에서 의미를 찾고 또 나만의 재미를 찾고 이런 것들 보면서 또 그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시는 것을 보면서 좀 아, 닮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요즘 제가 가장 자주 보는 최애하는 채널이어서 다들 한 번씩 꼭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강거울이라는 ASMR 채널이거든요. 혹시 ASMR이 뭔지 다들 아시죠? 제가 한 3년 전쯤에 좀 불면증을 앓았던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 ASMR 좀 접하기 시작했고 지금까지도 좀 잠이 안 올 때 잘 보고 있어요. 근데 이 유튜버는 막 비싼 장비나 마이크 이런 걸 쓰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핸드폰에 달려있는 마이크로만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그 tingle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약간 간지러움 그런 것들이 정말 잘 느껴지고 잠이 안 올 때 들으면 거짓말 안 치고 5분 안에 잠드는 그런 저에게는 마법 같은 채널이어가지고 다들 좀 잠이 안 오실 때 한 번쯤 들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추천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<laughs> 양브로의 정신세계라고 혹시 이 정신과 의사 아시나요? 두 분 다? 이분들은 형제인데 두 분 다 정신과 의사예요. 근데 이제 실제로 구독자들의 상담, 그러니까 사례를 가지고 상담을 해주면서 뭐 주변에 좀 고민되는 인간관계라든지 뭐 가족 간의 뭐 불화 아니면은 뭐 연인과의 뭐 이런 갈등, 뭐 그런 것들, 뭐 폭력의 경험 뭐 이런 것들을 막 좀 다루면서 실제로 상담을 해주시고 또 내가 왜 이런 생각이 드는 건지에 대해서 좀 공감할 수 있는 채널이어서 나름 심리학 공부도 되고 그래서 좀 제가 자주 즐겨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위로도 되고 듣다 보다 보면은 또 재미도 있고 해가지고 많이 보고 있습니다. 그 마지막인데요. 그 진솔스라는 진돗개 채널이에요.
<laughs> 이거는 이제 진돗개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세상을 담은 채널인데 아무래도 여기 애견인들이 많이 <laughs> 계시다 보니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진솔이 일기라는 콘텐츠가 가장 인기가 많아요. 진솔이가 진짜 주인공이 돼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주인님을 바라보는 그런 건데 제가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으로서 우리 강아지도 나를 볼 때 저런 생각을 하나? 이러면서 막 제가 강아지를 놀아주는 게 아니라 강아지가 저를 놀아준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나? 이러면서 좀 많이 웃고 있는 채널이어서 애견인이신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채널입니다. 네, 이상 저의 유튜브 채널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